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지어봤어요. 나는 주님께 어떤 사람인가 라는 말씀의 제목을 붙여보았습니다. 왜 이 제목을 이렇게 붙여보았냐면, 우리는 종종 나에 대해서 판단할 때가 있어요. 저의 삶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목적을 가졌거든요. 좋은 사람, 좋은 기억에 남는 사람, 좋은 목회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왔기 때문에 제 삶의 흔적 가운데 좋은 일들이 일어나길 원해요. 특별히 저랑 관계했던 사람 속에서 아, 조장선 목사 내가 경험해봤는데 아, 저 사람 아니야, 이런 얘기가 안 나오길 원해서 되게 조심스러워요. 그래서 조금 더 다가가고 조금 더 허름없이 지내고 싶기도 하지만 혹시라도 제가 그런 나약한 모습을 보일까봐 안 좋은 모습은 많이 안 보여주려고 하는 모습이 저에겐 은연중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자평을 해보았어요. 나는 그동안 제가 흘러왔던 교회에서 어떤 평가를 받고 있었을까? 저 스스로의 자평은 그래요. 그래도 흘러왔던 교회에서 아직까지 연락해 주시는 분들이 적진 않은 것 같아요. 그런 걸 봤을 때 나쁘지 않게 살았다라고 자평은 해봅니다. 그런데 아마 이거는 저의 평가일 거예요. 분명 저를 경험했던 수많은 수천 명의 사람들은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아닐지도 몰라요. 오히려 아이, 전도사가 왜 저래? 이런 생각을 했었던 분도 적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을 굳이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유는 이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을 자평할 때 분명 여러분들은 100점이라고 한다면 아마 80점 혹은 90점, 꽤 높은 점수를 대부분 자기에게 매길 거예요. 반대로 내 옆에 있는 아무개, 내 남편, 내 자녀들은 또 다르겠지만 또 어떤 목사님을 평가할 때는 어때요? 좀 짜죠. 그래서 원래 그 사람이 진짜 객관적으로 했을 때는 80점이어도 아마 여러분들은 한 60점, 70점 요 정도는 좀 짜게 할 거예요. 자기에겐 좀 높은데 상대에겐 좀 낮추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을 것입니다. 중요한 건 내가 생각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사실 아니에요. 누굴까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고 있는가? 이게 정말 제일 중요한 거예요. 나의 평가는 아무렇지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남의 평가는 조금 중요해요. 그게 그 사람과의 관계가 될 것이니까. 그런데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은 과연 하나님은 나를 지금 어떻게 여기고 계실 것인가? 요 질문은 날마다 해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나를 조금이라도 더 내가 이쁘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행동, 이게 그리스도인이거든요. 예수님께서 했던 명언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주님, 하나님, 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싫어요. 이 잔 피하고 싶어요. 근데 어떻게 했죠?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어떻게 해요? 아버지의 뜻대로 되길 원합니다. 라고 하면서 내 시야가 아니라 하나님의 시야로 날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외쳤잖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이름이 어떻게 됐어요? 빌립보서에서 외쳤던 것처럼 땅의 모든 사람들이 또 하늘의 모든 권세가 한 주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셨잖아요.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조금 돈 벌었고 내가 조금 건강하고 내가 남들보다 조금 유명해서 내가 하나님 교회를 열심히 다녔더니 이런 복을 누렸어. 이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멘.
그냥 하나님이 잘했어. 이 한마디면 되는 거예요. 제가 이번 다니엘 기도회 때 정말 은혜 받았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스티븐 온가 그런 사람이에요. 되게 사업 감독이에요. 카메라 감독. 그래서 막 드론도 날리고 막 이러면서 그랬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정말 힘들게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다가 이제 간증할 기회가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간증하러 가는데 되게 먼 장거리 비행을 떠났대요. 장거리 비행을 떠났는데 비행기를 탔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뭐 이런저런 다 빼고 감사하게도 자기가 있던 모든 줄 한 네 자리를 다 혼자 독차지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하면서 누웠대요. 근데 보통 잠이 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하면서 기도를 딱 하는데 그때부터 기도가 되기 시작하는데 10시간이 넘는 시간 동안 그가 정말 은혜에 흠뻑 젖어서 잠도 안 잤는데 모든 컨디션이 자기의 그동안 괴로웠던 힘든 일들이 다 사라지고 더 훨씬 더 강건한 몸으로 또 간증 집회나 이런 것들을 잘 소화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때 그 스티븐 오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평생 경험해보지 못한 단 한 가지 사건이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키는 걸 느꼈대. 그 짧은 그 비행기, 그 정말 불편한 그 자리에서. 그 불편한 자리가 어떻게 편할 수가 있을까? 어떤 회복이 일어났을까? 이건 불가능하거든요. 그런데 말도 못하게 자기의 평생에 그런 일들을 느껴본 적이 없대요. 저는 종종 그런 은혜, 그분과 같은 엄청난 은혜는 아닐지 몰라도 종종 느껴요. 정말 괴롭고 너무나 힘들고 얼마 전에도 그랬어요. 머리가 지끈지끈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저 해야 될 일 너무 많아요. 지금은 안 돼요. 하루만 더 버티게 해주세요. 하루만 더 열심히 살 수 있도록 이 시간만큼이라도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그리고 짧은 시간 하나님께 외치고 다시 일자리로 가거나 아니면 이 자리에서 말씀 준비하거나 그런 일들을 했을 때 놀라워요. 정말 그 하루를 버틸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그냥 부어주세요. 저는 이것을 어떤 사람들은 그냥 그럴 수 있다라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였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달려갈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당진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냥 하루하루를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이런 삶으로 살아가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로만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하신 거예요? 좋게 보신 거잖아요.
여러분들의 힘으로 살았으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 나는 몰라요. 내 능력으로 살았으니까, 내 돈으로 살았으니까, 내 건강으로 살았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시간으로 살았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주신 건강으로 살았다고 생각해 보자고요. 그럼 저는 뭐로 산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삶으로 이 하루를 보낸 거예요. 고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이 정말 특별하게 생각하는 하루가 될 수 있다라는 결론이 되는 거죠.
아멘.
이런 은혜로 오늘 말씀을 에스겔서 34장을 보면 더 특별해져요. 에스겔서 34장에서는 회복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엄청난 핍박을 받았고 패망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가져야 될 마음은 하나밖에 없어요. 절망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절망하지 않아요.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이 물론 잘못된 거지만 하나님만을 신뢰할 수 있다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제나 뭘 소망하고 있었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소망, 하나님이 나를 회복시킬 거야라는, 하나님은 결국 나를 건지실 거야라는 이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절망하지 않아요. 그런 소망을 갖고 있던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회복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왜요? 하나님만 붙들고 있으니까 미워 죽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래도 회복시키는 거예요. 나를 믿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 뭐 언제나 이쁘셨나요? 아니잖아요. 말 더럽게 안 들어서 진짜 회초리 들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근데 왜 얘네한테 다시 사랑을 주고 왜 얘네한테 다시 학교 갈 때 용돈 주시고 밥 먹이고 밥 먹어. 왜 말 더럽게 안 듣는 그 죄송합니다. 왜 말 이렇게 안 듣는 친구들에게 그렇게 하냐고요. 하나요. 이 친구들이 저를 어떻게 하기 때문이요? 아빠 엄마로 믿기 때문이에요. 나를 도와줄 유일한 분으로 믿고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하는 거야? 그 믿음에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부모니까. 하나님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건 하나님은 나에게 은혜를 주실 분이라는 것. 나를 결국 회복시킬 거라는 것. 나의 이 사망의 음침한 그 우렁텅이 그 험난한 길을 걸어갈 때라도 하나님은 결국 건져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에 반응하시기 때문이죠.
아멘.
이스라엘은 그래서 반응을 얻어요. 우리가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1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어떻게 해요? 찾고 찾되. 이 말씀이 6절에 보시면 한 번 더 반복이 되거든요. 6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내 양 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뿌리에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이가 없었도다. 여기서 이상하죠. 말씀이 찾고 찾는다라는 반복이 돼요. 그런데 6절에서 찾는 거는 하나님이 찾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불쌍한 영혼들을 아무도 찾고 있지 않대요. 찾고 찾는 이가 없대요. 요 단어가 11절에서는 내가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찾고 찾았대요. 이게 히브리어로 보면 더 의미가 있어요. 원래 위에서 찾고 찾때는 맞아요. 그냥 우리가 찾을 때예요. 야, 바늘 어딨냐? 이거예요. 대충 찾는 거예요. <laughs> 남편이 여러분들에게 요구할 때 있죠. 여러분, 내 속옷 어딨어? 뭐 쓱 둘러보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밑에서 내가 찾고 찾다라는 이 단어는요, 조금 더 정밀한 거예요. 수색하다라는 말이에요. 어디에 있는지 모를 때 정밀 수색할 때 쓰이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신들, 너네가 그동안 믿어왔던 다른 신들, 걔네는 니네가 필요할 때만 잠깐 보이네? 찾고 그럴지 몰라. 그런데 나는 어떻게 하겠다라는 거예요? 너 어디 있는지 내가 정밀하게 찾아내. 너 아픔에 있니? 아, 네가 그런 상황에 있구나. 내가 정밀하여 수색하여서 찾고 또 찾을 거라는 거예요. 한 번 찾는 것도 아니고 더 정밀스럽게 이렇게 찾아낼 거라는 얘기거든요. 고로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시나요? 딱 하나만 여러분들이 믿으시면 돼요. 하나님은 나를 결국 찾아내시는 분이에요. 어떻게 해요? 찾고 찾고 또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그리스도, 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늘 느끼는 건 뭐예요? 하나님 없는 것 같아 잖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꼭 받으십시오. 하나님은 결국 여러분들을 찾아내실 거예요.
아멘.
정말 아픈 그 구석 구석 구석을 찾아내실 거예요.
아멘.
병든 마음, 병든 몸을 찾아내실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할 거라고요? 이스라엘 회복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을 회복하실 거예요.
아멘.
요 믿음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요 믿음이 있으면 이제는 어떻게 할 수가 있죠? 그 말씀이 내게 떨어졌을 때 아멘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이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진짜 괴롭고 진짜 어렵고 진짜 힘들 때. 제가 경험했던 모 집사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은 되게 신실했던 분이에요. 열심히 해요. 정말 주일학교 교사도 열심히 하고 정말 목사님도 잘 섬기고 교회 일도 열심히 해요. 정말 대단한 친구예요. 젊어요, 더군다나. 그러니까 얼마나 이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너무 힘들고 너무 괴롭고 남편 안 되지, 자기가 하는 일 막히지, 또 자녀들 막 문제 생기지 이러니까 그게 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주위에서 어떤 말 했겠어요? 여러분들이라면 어떤 말 할 거예요? 저랑 똑같은 말 할 거예요. 아마. 기도해. <laughs> 저도 그랬어요. 기도하세요. 기도하면 돼요. 너무 뻔한 답이죠. 근데 그때 그분은 이렇게 대답했어요. 기도해야 되는 거 내가 모르겠냐고. 그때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신앙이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구나.
와, 그렇게 신실했던 분이 한순간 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저는 눈물로 같이 기도했던 기억이 나요. 지금은 잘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저와 여러분들이 분명 그렇게 무너질 때가 있다고, 힘들 때가 있다고. 정말 여러분도 경험해봤잖아요. 소장성 목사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 좋은 말씀 선포해도 그냥 이렇게 나갈 때가 있다니까요. 아이, 누가 그거 몰라, 나도 다 알아. 그럴 때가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럴 때조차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될 하나는 뭐라고요? 하나님은 결국 나를 찾을 거라는 거예요.
아멘.
이건 절대 잊지 마세요. 원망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많이 원망한다니까 하나님한테. 이럴 수가 있냐고요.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듣기 싫을 때도 있다니까요. 그런데 그럴 때조차 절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은 그런 나를 찾고 찾아서 오시고 회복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인생으로 돌아오게 하실 거라는 그 믿음만큼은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2024년도 우리가 앞으로 바라보아야 될 표현은 칭찬받는 교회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작은 일에 충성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렸어요. 한 번만 그냥 한 단계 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네, 2024년도 이 말씀을 아마 많이 인용할 거예요. 정말 많이 인용할 텐데 우리가 자꾸 큰 걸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대단한 일을 해야 하나님께 인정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바라보시는 건 우리 삶에 정말 세밀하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노숙자를 바라보게 하셨어요. 그건 하나님이 주신 시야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 주위에 아픈 영혼들을 보고 마음 아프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 마음 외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에이, 이것까지 내가 해야 돼? 네, 그것까지 해야 돼요. 그게 작은 일이에요. 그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일이에요. 교회의 아픈 곳에 보십니까? 오세요. 기도해야겠다고 느끼십니까? 반응하세요. 그 작은 일에 반응할 때 하나님은 더 많은 일들을 맡기는 것이지, 여러분들이 강건하여졌을 때, 돈 많을 때, 여러분들이 엄청난 일을 해낼 때 더 많은 일을 맡기시는 분이 아니에요. 내 작은 말에, 내 작은 음성에, 내 작은 마음에 네가 반응했니? 어우, 잘했어. 내가 이것도 맡겨볼게 하시는 분이에요. 그것을 2024년도에 우리가 느껴보자는 얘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서도 그 마음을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들에게 먼저 좀 평행 본문을 드렸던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말씀.
마태복음 24장, 25장이에요. 마태복음 25장 31절에서 46절까지 말씀 여러분들이 읽어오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바로 들어갈게요. 31절에서 46절까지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가 심판주 왕으로서 왔을 때 어떻게 할 건지를 묘사하는 예화가 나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렇게 분류해요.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하나는 양의 무리, 하나는 염소의 무리, 이렇게 나눠 버리거든요. 그런데 양의 무리와 염소의 무리에게 동일하게 반응하는 내용이 나와요. 32절부터 우리 읽어볼까요? 32절부터 좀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 뒤에는 뭐 책망도 있었고 여러 가지가 나눠져요. 그때 양에 속했던 무리들에게 너네가 어떻게 왜 그 칭찬의 자리, 은혜의 자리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뭐라고 얘기하면 너네는 내가 주리고 있을 때 내게 먹을 걸 줬어. 내가 목말라 하고 있을 때 내게 물을 줬어. 내가 아팠을 때 그 상처를 싸맸어. 라고 하면서 칭찬해요. 그때 그 의의 무리에 있었던 양의 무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죠? 주여, 내가 언제 당신이 목마를 때 언제 먹을 축에 줬고 언제 먹을 거를 줬고 당신의 상처까지 내가 싸맨 적이 언제 있습니까? 전 그런 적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또 반대 염소의 무리에게도 얘기해요. 악한 심판의 노여움의 대상이죠. 그들에게 얘기해요. 너네는 내가 아플 때, 내가 힘들 때, 내가 괴로울 때 나를 돌보지 않았다. 그랬더니 그들도 똑같이 반응해요. 주여, 제가 언제 당신이 그렇게 힘들고 괴로울 때 외면했냐고. 난 그런 적 없다고. 반응이 똑같아요. 난 그런 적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일을 여러분들이 가만히 보세요. 누군가에게 얘기하는 걸 것 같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일이 지금 누구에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생활할 때 나타나는 일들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생활, 정말 하루라는 시간 가운데 이런 일들이 날마다 있거든요. 우리 주위에 이런 일들은 날마다 일어나고 있거든요. 뉴스 틀어보세요. 지금 우크라이나 난리 났잖아요. 지금 팔레스타인 난리 났잖아요. 뭐 먼 데는 그렇다 치자고요. 우리 가까이는 없을 것 같으세요? 우리 주위 어린이들은 그런 일 없을까요? 제가 붕어빵 장사를 하면서 더 크게 느껴요. 외국인이 왜 이렇게 많아?
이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 걱정 안 하면서 살아요. 근데 얘네는 들어오면서 자기 돈을 확인해요. 그리고 자기가 얼마 있으니까 그중에 얼마만 사 먹어야겠다라는 그게 보여요, 눈에. 그때 저는 어떻게 했을까요? 다른 사람이었어도 그랬을 거예요. 아, 이 사람은 외국인인가 보다. 아, 돈 벌러 와서 힘든가 보다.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양이라 생각하고 보내요. 더. 1,000원어치 사면 2,000원어치 주고 서비스. 우리나라에 와줘서 고맙다. 앞으로 더 힘내라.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람들만 있을까요? 아니요. 노숙자 정말 많아요. 우리 당진비전교회도 저 구제헌금 우리가 하고 있잖아요. 구제헌금 받으러 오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그분들만 힘들까요? 지금 월세도 제대로 내지 못해서 정말 힘들게 사시는 분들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그들에게 좀 진짜 가벼운 마음을 좀 가지십시오. 불쌍한 마음을 가지시고 헌금하지 마세요. 우리 교회. 하지 마시고 도울 수 있으면 그분들을 도우세요. 내가 헌금할 돈인데 그 떼놓지 마. 떼놓은 돈이라면 만약에 그분 보이셨으면 그분들에게 하세요. 그분들 도와주세요. 왜요? 그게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영혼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장면이기 때문에. 네가 작은 일에 충성되었으니까, 네가 내가 힘들 때, 괴로울 때, 목마를 때 네가 나를 도와줬구나 라고 하시는 그 칭찬을 들으려면 여러분 그들의 소리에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여러분들에게 주신 시선 결코 거두지 마십시오. 기꺼이 어떡하라고요? 도와주십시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46절에서 말했던 것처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당진비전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영생에 들어갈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고 찾고 찾으셔서 회복시키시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영생에 들어갈 사람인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내게 조금 필요한 것 없어진다고 아까워한다면 이건 어불성설 아닐까요? 내게 있는 것 조금 못 먹는다고 그걸 나누지 않는다면 진짜 영생을 바라보는 사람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 당진비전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결론은 이렇게 드리고 싶어요. 우리 당진 비전교회에 앞으로 작은 일은 없습니다. 특별히 저도 앞으로 이제 작은 교회, 힘든 교회, 연약한 교회는 쓰지 않을 작정입니다. 물론 이 습관 때문에 튀어나올 수는 있겠지만 작정할 거예요. 작은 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목하는 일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 세상 사람의 눈에는 작은 일, 약한 일, 힘 없는 일, 또 부족한 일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주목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린 그걸 어떻게 보라고 하면 귀한 일로 바라보셔야 돼요.
내게 이 귀한 일을 맡기셨네. 내게 귀한 영혼을 보내셨네. 그렇게 받아들이시고 귀한 영혼들을 섬기시고 귀한 영혼에게 하나님의 마음들을 나누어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 칭찬하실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 더 특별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에스겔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서 34장 16절 말씀 볼까요? 에스겔서 34장 16절 말씀 15절부터 읽을게요. 15절과 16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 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하나님의 정의는 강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정의는 강함이 아니라 부유함이 아니라 넉넉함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넉넉해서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게 아니에요. 내가 지금 강합니까? 내가 넉넉합니까? 어떡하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주라는 거예요. 이게 정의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배를 더 채우신다면 여러분 정의대로 심판받는 자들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내가 조금 줄이더라도, 내가 조금 아프더라도, 조금 상처가 났더라도 내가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은 싸매시는 은혜를 주시고 그 아픔을 통해서 나음의 역사를 허락하십니다. 내 부족함을 통해서 채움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찾는 이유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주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여러분들 정말 찾고 싶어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기억하실까요? 여러분들 찾고 찾고 찾아내서 들어 쓰시는 영혼들로 다 삼아 주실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고 축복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찬양 좀 같이 다시 한번 드렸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이 아니죠. 여러분들에게 좀 많이 듣고 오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이 찬양 다 모르시는 분 계신가요? 잘 모르세요? 아시면 좀 목소리 좀 내면서 우리가 찬양하고요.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가사를 정말 잘 보십시오. 이 찬양을 좀 많이 음미하는 이번 한 주가 되길 원해요. 내가 먼저 손 내밀지 못하고 내가 먼저.